공동 투자 빙자 사기, 부동산 관련 사례는 공동 투자 빙자 사기는 주로 투자자에게 높은 수익을 약속하며 부동산 프로젝트 참여를 권유한 뒤 실제로는 개발 계획이 없거나 허위 서류를 이용해 자금을 편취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피해를 입었을 경우 우선 투자 관련 계약서, 통장 입금 내역, 이메일 메신저 기록 등 증거를 최대한 확보해야 하며 금융거래 추적과 자금 흐름 분석이 중요합니다. 형사 고소를 통해 사기죄로 수사 의뢰가 가능하며 민사적으로는 반환 청구 소송이나 가압류 가처분 신청을 통해 피해 회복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험 있는 변호사를 통해 사건 초기부터 전략을 수립하고 소송과 집행 절차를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줍니다. 특히 투자자가 다수일 경우 공동소송 전략과 법적 대응 우선순위 설정이 필수적이며 서류 미비나 절차 오류는 회복 가능성을 크게 낮출 수 있으므로 전문적 조력이 매우 중요합니다.